안녕하세요. 저는 Oni예요. 이건 인어공주예요. 바닷속 깊은 곳에 인어들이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언니 인어들이 조개 안에 잠에, 잠들어 있는 인어공주를 깨웠어요. 어서 일어나! 오늘은 너의 열다섯 살 생일이란다. 생일 축하해. 언니들 고마워요. 이제, 그럼 이제 나도 바다 위를 구경해도, 아니, 구경해도 되는 거죠? 그날 밤 인어공주는 바다 위로 올라왔어요. 마치 커다란 배가 지나가고 있었죠. 우와, 저 뭐, 불은 멋진 망강대에 틀림없어. 어쩜 이렇게 멋있을까? 가까이 가봐야지. 코랑캉캉캉. 그런데 갑자기 세찬 비바바, 비바람이 슈슈, 슈슈 배가, 배가 큰 파도에 부딪히며 마구 흔들리더니 바닷속으로 점점 가라앉기 시작했어요. 아, 왕자님 위험해. 음. 왕자님, 제가 구해드릴게요. 인어공주는 온 힘을 다해 왕자님을 끌어올렸어요. 왕자는 바닷가로 옮기자 다른 인-, 공주가 나타났어요. 인어공주 언론은 바, 바위 위에 숨었지요. 조금 뒤 왕자가 눈을 떴어요. 당신 나를 구했군, 구해주었군요. 고마워요. 바다로 돌아온 인어공주는 방, 왕자를 잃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바닷속 동굴에 살고 있는 마녀를 찾아갔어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사람의 다리를 갖게 해주세요. 오로르 쿵쿵. 마녀가 약병을 내밀어 끌끌 웃었어요. 이거 마시면 다리가 생겨서 사람을 될 수 있지만 말을 할 수 없게 된다. 그리고 왕자는 결혼을 못하면 너의 물거, 물거 물품이 되어 사라지게 되지. 그래도 약을 먹겠느냐? 네, 사람만 될 수 있다면 아무래도 좋아요.
인어는 인어공주는 마녀의 약병을 바닷가로 갔어요. 그리고 약을 꿀꺽 마시고는 잠이 들었지요. 아가씨 괜찮아요? 인어공주에게 말을 건 사람은 바로 왕자였어요. 인어공주는 대답을 하여 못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말 못, 못하군요. 나와 함께 궁전으로 가요. 이 아가씨가 옷을 가지고 오너라. 예, 왕자님. 시녀들은 인어공주가 옷 입는 걸 도와줬어요. 공주가 드레스를 입고 나타나자 왕자는 깜짝 놀랐어요. 정말 아름다워요. 왕자는 인어공주가 좋아졌어요. 인어공주는 왕자와 즐겁게 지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왕자가 말했어요. 내 목숨을 구해준 공주와 결혼을 되었답니다. 얼마 뒤 배에서 위에, 배 위에서 결혼식 파티가 열렸어요. 인어공주는 슬퍼서 눈물이 글썽글썽. 아, 난 곧 물거품이 될 거야. 왕자님을 볼 수 있는 것도 오늘 마지막이야. 바로 그때였어. 인어공주야, 인어공주야. 언니들이 목소리가 들렸어요. 널 그리워주고 왔어. 이 칼로 왕자님을 찌르면 넌 다시 인어가 될 수 있단다. 하지만 그럴 수가 없었어요. 안녕, 나의 왕자님. 인어공주는 바다로 뛰어내렸어요. 인어는 보글보글 비누방울 인어공주를 감쌌어요. 아, 내가 물방울 되려나 봐. 그런데 몸이, 몸이 둥실. 인어는 하늘로, 인어공주는 하늘로 올라가 있었어요. 마음씨 착한 인어공주는 반짝반짝 빛 요정이 되었답니다. 네, 사람이 되고 싶어 꿀꺽꿀꺽 인어가 약을 마셨어요. 인어공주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끝.